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아이포트폴리오의 김성윤 대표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초대 손님을 모시고 처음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박희양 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런 질문이 올라갔어요.
네.
예. 6살 남자아이 엄마인데 6살이면 뭐 아직 학교 갈 나이는 아니니까 매일 잠자리 영어책 읽기 위주로 하고 한 번씩 영어 듣기도 너무 잘하고 계시는데 근데 이제 애가 진짜 말하고 싶을 때 그거 좀 그렇잖아요.
아, 그럼요.
아쉽잖아요. 내가 그걸 못 해주니까.
네.
그럼 어떻게 하면 되나요?
그러니까 이제 저희 영어 교수법 쪽에서 그 많은 노출만 있어서는 안 되고 사실은 이상적이 되려면 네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1번 노출, 2번이 인터랙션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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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노출, interaction, 예, 예.
그리고 3번이 좀 어려운 말이에요. 잘 들으세요. Focus on form.
Focus on form, 예,
무슨 말이냐면은 어휘를 정확하게 공부하고 문법을 하라는 뜻입니다.
예, 예, 예.
그 다음에 네 번째가 학습자.
문법을 하라는 거죠.
제가 말했죠?
학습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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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이, 아이 상황. 자, 그랬는데 지금 아이가 인풋을 자꾸 주다 보니 인터랙션에 대한 갈망이 생긴 거죠.
음, 음. 그쵸, 그쵸, 그쵸.
정말 바람직한 현상이죠.
예, 예, 두 번째 분이 된 거네요.
예.
예, 예.
자, 그래서 이제 인터랙션을 해야 되는데 문제가 엄마는 그죠?
예.
전문가가 아니고 엄마가 영어가 짧다 보니까 이제 안타까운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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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자, 그래서 많은 어머님들이 엄마표 생활 영어 책을 사고 그걸 공부하면서 하는데 그건 잘 되지 않고 저는 그냥 어머님 혹시 아이의 인터랙션을 도와주는 괜찮은 프로그램을 한번 검색을 해서 차라리 뭐 온라인 화상 영어라든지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좋은 프로그램을 찾아서 매칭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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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예, 엄마가 하기에는 이제 부족하다는 걸 이미 느끼셨고 이걸 내가 채우기에는 엄마가 너무 힘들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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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엄마도 엄마 삶이 있는데 근데 애는 영어를 하고 싶어하고 그럴 때는 이제 전문가의 도움을 살짝 받아서 그런 곳에 보내시던가 아니면 요즘 코로나니까 그 리딩 여기도 뭐 그런 거 있지 않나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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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리딩앤 저희 보시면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 오시면 1대1 회화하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이제 tutoring이라는 데랑 같이 콜라보를 하고 있어요.
음,
뭐 거기는 이제 일반 전화 영어, 화상 영어가 아니라 아이가 읽은 책에 관해서 그 소위 말하는 토픽 카드라는 게 있어요.
아,
그걸 갖고 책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회화를 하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아이가 이게 있잖아요.
아,
인풋이 충분히 쌓여야 뭔가 이렇게 하는데, 인풋은 없는데 너의 취미가 뭐니 뭐 이런 식의 speaking 훈련이 있어요.
네네네.
자기는 할 얘기가 없는데 자꾸 얘기를 시키는 그런 거가 아닌 읽은 책에 대해서 얘기를 시작하는.
그렇죠, 그렇죠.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영어는 도구예요, tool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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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내가 이 tool에 담을 내용이 없으면 아무리 영어를 잘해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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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무슨 말인지 아시죠? 그러니까 what to say가 없는 거예요. how to say는 아는데 그래서 이 book을 그러니까 book based 화상 영어가 제가 알기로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그래서 어머님 그냥 물론 애쓰시고 뭐 집에서 최대한 하실 수 있는 엄마표 영어 하시고 하시지만 차라리 이건 간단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아이도 욕구를 풀고 엄마도 그냥 편안하게 기쁜 그게 사실 가장 현실적인 거고 그냥 이거는 애랑 같이 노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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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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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제가 제 딸이랑 노는 거예요.
예, 예, 예.
이거 되게 silly한 건데 그 영어 제 교수법에 gibberish라는 게 있어요.
음, 예, 예.
gibberish.
Gibberish. 예.
gibberish가 뭐냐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 막 하는 거예요.
아, 예, 예.
이거 애랑 노는 거예요. 그 뭐냐면 애가 영어를 하고 싶으면 우리가 아는 단어를 하나만 넣어서 이상한 말을 막 하는 거예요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그렇지, 노트북, 뭐 and we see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를 막 하면서 깔깔깔 웃는데 중간에 내가 알 수 있는 영어를 하나씩 쓰면 어머님 깜짝 놀라실 거예요.
예, 예. 아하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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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 음, 음, 음,
이게 커뮤니케이션이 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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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저는 아이랑 그냥 그렇게 해서 한번 확 웃고, 예, 확 웃고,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거기까지면.
음. 우리 코칭 센터에서 그거 해요.
아, 그래요?
뭐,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해서 그 책에 나온 내용 중에 벼룩시장 같은 게 나온 게 있어요.
<laughs>
그래서 실제로 벼룩시장을 열어갖고 판매하는 아이가 있고 사러 온 아이가 있으면은 둘이 서로 영어를 못할 거 아니에요.
음, 네. 예, 영어를 못하죠.
그러면 지가 하다가 저기 이제 거기에 아는 물건 이름이 있으면은 pencil 뭐 I want 뭐 하다가 pencil 하는 거예요.
예, 그냥 그거만. 아, 예, 맞아, 맞아, 맞아. 그래서 영어가 내가 완벽한 문장을 해야지만이 내가 입을 열 수 있다는 그런 거를 한번 깨는.
그러면 네, 아이들끼리 다 통해. 예. 네. 음.
왜냐면 엄마가 거기에 갇혀있으면 애도 같이 갇혀있거든요.
음.
그래서 괜찮아요. 하다가 막 한국말도 해요. 막 하다가 영어 단어 생각 안 나잖아요.
그렇죠.
그럼 뭐, 예, 뭐, 조명!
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.
막 이러면서 하다가.
한국말로 해도 된다. 한국말로 해야 되니까 제발 책 관련된 얘기를 같이 하고 이게 끝나고 책 읽고 재밌었어 끝내지 말고 뭐 이걸 한국말로 꾸준히 얘기하는 거를 하면은 그러다가 이제 책 내용 중에 자기가 기억나는 것 중에 영어가 있으면 자기가 또 얘기를 해요.
예. 음. 예, 예, 맞아요.
예.
그래서 한국어 쓰는 거에 너무 겁내지 마시고, 그러니까 아이가 기억하는 거는, 그리고 자녀가 원하는 건 부모와 영어를 가지고 뭔가 재미있게 했었던 그 추억, 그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.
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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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오늘 너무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박수. 예.